네, 일단 지금 집에 왔고요. 오늘은 단백질을 좀 먹으면서 영양 쪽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옷 좀 갈아입고 닭가슴살 데펴서 올게요. 네, 일단 옷을 갈아입었고요. 지금 일단 씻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수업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일 수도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제 뭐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은 탄수화물을 줄이는 건 당연한데 이제 그걸 어떻게 줄여 나가느냐가 중요한데, 일단은 그것보다는 탄수화물을 뭐 밥으로 하든 빵으로 하든 떡으로 하든 그 같은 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밥 이백 그램, 햇반 하나의 기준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밥 이백 그램은 탄수화물이 육십사 그램 정도 돼요. 그리고 빵이던 떡이던 백 그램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구마도 밥이랑 거의 같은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구마를 오십 그램 정도 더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같은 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빵이나 떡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한 지방이 들어있지 않은 거, 빵으로 따졌을 때는 뭐 식빵이나 모닝롤 같은 그 동그란 빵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서 백 그램 정도 맞춰서 드시면은 밥 이백 그램이랑 거의 맞습니다. 라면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건면을 드시면 돼요. 신라면 건면이 지방이 삼 점 육 그램 밖에 안 돼요. 거의 뭐 빵이랑 똑같죠. 그 정도면 식빵이랑. 그리고 건면 하나에 밥 이백 그램 조금 넘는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밥을 뭐 밥이던 고구마던 빵이던 떡이던 점점 줄여 나가다 보면은 요만큼밖에 안 남는 시기가 오잖아요. 이제 그럴 때 감자나 단호박 쪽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탄수화물 대비 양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밥, 고구마, 아니 빵, 떡 위주로 먹다가 밥, 고구마로 바꾸시고, 거기서 감자나 단호박으로 바꾸시면은 점점 더 줄어들긴 하는데 양은 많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야채는 진짜 마음껏 드세요. 한 이만큼씩 드셔도 돼. 이만큼 먹어봤자 밥 오십 그램 양만큼의 탄수화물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야채를 많이 챙겨 드시고 탄수화물을 줄이는 쪽으로 많이 가야 돼요. 근데 나는 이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뭐 밥하고 닭가슴살만 먹는다 이러면은 배도 고프기도 하고 오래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어요. 뭐 처음에야 밥이 많으니까 버틸 수 있다고 치지만 나중 가서는 야채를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야 건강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실 때 하나 꼭 알아두셔야 될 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일단 포만감을, 사람이 포만감을 느끼려면은 탄단지가 골고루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뭐 탄수화물이 너무 적던 지방이 너무 적던 단백질이 너무 적던 뇌는 그냥 뭐가 땡긴다라고만 인식을 해요. 내가 뭐가 부족한지 모르고 뭐가 땡긴다고만 인식을 해. 그래서 사람들이 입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드실 때는 탄단지 비율을 맞춰서 드시는 게 중요하고, 그 나트륨, 저염식 한다고 아직도 그러시는 분들은 없겠죠. 다이어트 하실 때 나트륨은 필수입니다. 이제는 필수가 됐습니다. 차라리 소금을 많이 드시고 설탕을 줄이세요. 그게 맞습니다. 저도 지금 퇴근하기 전에 건면 먹고 와서 <clears throat> 지금 단백질 채우려고 닭가슴살 백 그램 먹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 말씀드린 탄수화물을 가지고 식단을 구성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줄여 나가야 되는지 영양에 대한 노하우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그 섭취 타이밍 같은 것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 닭가슴살 마저 먹고 씻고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득근하는 꿈 꾸세요. 안녕.